안녕하세요 떡마링 여러분, 마리아예요. 오늘은 떡 시리즈 봄에 많이 나오는 쑥설기로 만든 거예요. 쑥설기의 변신이라고나 할까요? 쑥설기를 기본으로 해서 여기 흑임자 앙금 이렇게 잔뜩 묻혀놨고요. 여기는 흑임자 앙금에 딸기 얹어봤고, 이거는 밤잼에 천혜향 또 얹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고추장 소스 콩비지예요. 망고 올려봤는데요. 요거예요. 정말 진하죠? 봄쑥 많이 넣은 쑥설기에 이렇게 한번 토핑 얹어서 만들어 봤고요. 여기는 채소 볶음이에요. 딸기 곁들여서 먹어볼게요. 딸기가 너무 상큼하고 맛있네요. 밤잼에 그리고 천혜향. 이 쑥인절미에 대한 소개가 늦었네요. 이거는 김해 삼방시장의 인제 떡방앗간에서 가지고 온 쑥설기예요. 쑥이 듬뿍 들어가서 정말 좋은데요. 아주 촉촉하고 쫄깃하고 떡이 정말 맛있어요. 여기에 밤잼이 달달하면서 구수하거든요. 또 상큼한 천혜향 얹어서 먹으니까 금상첨화네요. 맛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흑임자 앙금을 넣었거든요. 그 이후에 딸기 토핑 먹어볼게요.
와, 일단 떡이 맛있으니까 뭘 해도 맛있는데요. 이 흑임자 앙금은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했거든요. 꾸덕꾸덕해요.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네요. 거기에 딸기 곁들이니까 끝내주는데요. 이번에는 조금 간이 된 걸로 먹어볼까요? 이거는 콩비지예요. 이 떡이랑 콩비지 상당히 잘 어울리거든요.
쑥설기 그리고 어떤 떡도 콩비지랑 정말 잘 어울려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이거는 밤잼에 망고 올려봤어요. 와, 이거는 정말 혼자 먹기 너무 아깝네요. 망고가 이렇게 떡에 잘 어울릴 줄은 정말 몰랐어요. 기대 이상의 맛이네요. 그리고 이거는 고추장 소스 올려봤어요. 떡이 찜소스에 찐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바닥에 제가 흑임자 곰을 조금 뿌려놨거든요. 안 붙고 좋은데 입에 지저분하게 많이 묻어서 조금 민망하네요.
좀 뭔가 느끼한 맛을 이 고추장이 싹 날려주니까 역시 한국 사람은 좀 매콤한 걸 먹어줘야 되잖아요. 흑임자 앙금 듬뿍 묻힌 흑임자 앙금 쑥설기예요. 이 쑥설기는 김해의 낙원떡집에서 사온 건데요. 여기 보이시죠? 밤이 정말 듬뿍 들어갔어요. 통조림 밤이 아닌 생밤이에요. 어, 그래서 담백하고 맛있어요.
대파, 청경채, 그리고 주키니 호박으로 만든 거거든요. 매콤해서 맛있네요. 앙금이 상당히 꾸덕해요. 퍽퍽할 정도로 꾸덕하거든요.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식감이에요. 단맛도 별로 없고 아주 맛있네요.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요. 지저분해 보이지 않나요? 흑임자는 맛있는데 그런 단점이 있어요. 끊어졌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삼십 분 안에 맞춰야 하는 떡 데릴라예요. 안녕.